두 번째 질문을 이렇게 드릴라 했던 게 바로 그 현역 돌이켜 보면 가장 안타까운 장면인데 그 뭐 두 번째 그거 이제 92년 다승왕의 김현덕 감독 그 또 이제 91년도에 기아 한국 시리즈 그죠?
예. 저거는 뭐, 예. 예.
8회 볼넷 퍼펙트 게임 놓친 다음에 퍼펙트 게임을 놓치고 그 다음에 노히트 노런도 안 되고 그 다음에 그냥 또 무슨 또 맞아가지고 패전. 야구가 그런 건 좀 있어요. 한번 이게 팽팽하다가 뭐가 탁 끈이 풀리면 이게 막 우르르.
근데 저렇게 안 될 것 같은데도 그 흐름상 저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런 상황에서 그 벤치가 믿고 가는 상황이 있고 바꾸는 상황도 있잖아요.
네. 네. 차를 바꿔주는. 예.
답이 없는 거잖아요. 저거를 뭐 드라마도 아닌데 저걸 점쟁이도 아니고 저걸 어떻게 판단해서 결정을 하겠습니까?
굉장히 어렸잖아요. 저 때는.
예, 예.
저 어렸을 때죠. 또.
근데 우리가 그 광주에서 두 게임 지고 와서 저 때는 정말 컨디션 좋았어요, 제가.
네.
저 정도까지 예상을 안 했지만 어쨌든 8회까지 왔어요.
네.
8회까지 왔는데 2사까지 잡고 대타가 나왔습니다.
네.
정해일 선수가 대타 나왔는데 문제는 이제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서 벌어진 거죠.
네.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서는 조금 빠졌습니다. 빠졌고 이규석 심판위원이 봤는데 3볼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50대 50인 거죠.
네, 네. 50대 50.
예, 예. 줘도 되고 안 줘도 되는데 <laughs> 저 입장에서 보면 7대 3 정도는 스트라이크라고 봐요.
50대 50.
예.
투수가 7대 3이다.
예, 예.
예.
들어가면서 제가 무릎을 탁 잡고 아, 맥이 딱 빠지더라고요. 뒤에 쭈르륵 남아있고 일단 뭐 퍼펙트 뭐 이런 것도 아쉽지만 우리가 2패 예, 이제 1승이 정말 중요한 거라.
그래도 이겨야 돼. 한국 시리즈니까. 한국 시리즈니까.
근데 무너지더라고요, 계속. 홍인우 선수한테 안타 맞고 장채근 그 선배한테 좌익수 키 넘어가는 거.
싹쓸이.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야, 뭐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퍼펙트 경기에서 패전 투수까지 그냥 순식간에 벌어지는 거야.
우르르.
한 10여 분 사이에.
네.
그래서
AI였으면 그 풀카운트에서 스트라이크를 줬을까요?
50대 50일 것 같아요.
AI는 50대 50이 없어.
네.
그냥 막 뭐 볼이면 볼이고 스트라이크면 스트라이크고 그밖에 없는데.
AI도 컨디션이 없나요?
<laughs>
<laughs> 그때 이규석 그 심판위원 못 갔어요.
아 참.
막 그때는 뭐 횟가루 던지고 막 2시간 동안 잡혀 있었어요.
아 참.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뭐 지금도 뭐 그 위원님이 항상 이제 공정하게 봤다고 하는데, 아이고, 공정한 걸 내 쪽으로 봐줬어야지.
<laughs> 공정하게 받겠죠. 그 뭐.
아이.
아니 그리고 또 그 유명한 2단 여차 원래 그 태권도를 좀 하셨어요? 태권도를?
태권도는 뭐 안 했고요. 저때 이제 선수가 끝나고 벌어진 일이라 그 MBC 여자 아나운서가 스포츠 뉴스에서 회장님의 몰지각한 행동, 그래서 아 근데 이제
선수 끝나고. 네, 몰지각한 회장님. 회장님인데 지금 뭐냐? 2단 여차기 에라이 바로. <laughs>
그거에 대해서 조금 화는 잠깐 났었고요. 근데 이제 저게 구대성 선수가 일조를 했던 거예요, 저게.
왜 또 가만히 <laughs> 구대성
그 아이 안영명 선수한테 조금 지시를 하고 자기는 라카에 들어가 있고, 근데 저는 이제 신발을 신고 예전에는 이제 야구장이 좀 열악했잖아요.
맞아. 던져 한 사람은 이미 가버렸고 후배한테 던져 이렇게.
네, 근데
예.
김동수하고는 저는 정말 친하거든요. 같이 아마추어 때 대표팀도 했고 <laughs> 김동수 선수도 정말 정말 착해요. 예, 정말 착하고 예.
아우 완전 신사죠. 예.
근데 안영명 선수가 한 번 던지면 실패해서 말아야 되는데, 예, 상황 판단을 좀 해야 되는데 이제 두 번째 가고 마운드에 올리면서 한 번 넘어지고 헬멧 집어던지고 했는데 얼굴을 때리는 거예요.
계속 시도한다. 시도한다.
김동수 선수가 2단 교체를 하거나 다른 부위를 가격을 하고 뭐 헤드락을 걸고 이랬으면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얼굴을 때리는데 안영명 선수 또 그냥 맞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싸대기를 바로. 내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에요. 저 시켰어요. 누가 시키더라고요. 맞아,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니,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순간적으로 아, 우리 선수가 후배가 저렇게 맞는 거는 찬 사람에 대한 그 행동에 대한 제가 반감이 있었던 거죠.
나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스파이크를 안 신고 있어서 2단 저차기를 했는데 내가 다리가 이렇게 빠르구나.
네.
정말 순식간에 벌어진 일인데 육상을 해야 되지 않을까랄 정도로 너무 빠른 거예요. 거기까지 막 진짜 뭐 1초도 안 걸린 것처럼 느낌 받았고 그 차자마자 이제 땅으로 떨어졌는데 정말 느낌이 좋았어요.
미치겠다. 아, 참.
발바닥에서 오는 그 터치감? <laughs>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 이게
뭘 안 돼 다 해놓고.
터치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근데 떨어질 때는 톰과 제리에서 벽에 부딪혀서 떨어지는 식으로 예 이제 옆으로 차니까 그대로 떨어지더라고요.
막 이렇게.
저는 뭐 서로 누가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저것 때문에 내가 또 많은 비난의 화살을 받았는데 저 김영덕 감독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저 시절은 또 저랬을 때고
어떻게 나중에 풀었어요?
예. 아니 뭐 친한 사이예요.
어떻게 하든가 적당히 2단 옆차기 하지, 적당히 해라!
예.
막 이렇게.
아닙니다.
예?
제가 그랬죠. 너 뭐 안영명 얼굴 때리고서 나한테 안 맞았으면 너는 더 큰 벌을 받았을 거다. 내가 너 때려서 뭐 이해를 하죠.
그 본인이 뭐라 그러시던가요, 그때? 예.
예. 그래서 뭐 저 때는 그랬죠.
참.
박찬호 발차기가 세냐, 송진우 발차기가 세냐.
데뷔 후에 이제 그때 6년간 선발, 중간 마무리 막 보니까 막 많이 던지셨더라고요, 그때.
네. 다 했죠. 예, 많이 했어요.
안 아팠어요? 그렇게 하고. 그래도 그렇게 어떻게 최고령까지 또 타고났나?
그 최고령 아니, 죄송합니다.
응? 타고났나?
그런 것 같아요. 선수 때는 그걸 몰랐는데 코치하면서 계속 그런 상황이 이어지는 걸 보고 저도 깜짝 놀랐고 아, 이거는 훈련으로 과연 이게 될까? 이런 생각은 나중에 들었어요. 그리고 코치할 때도 캠프 가면 선수들이랑 한 15m 정도에서 심심풀이로 내기 같은 거 막 하잖아요.
네.
제가 다 이겼어요.
<laughs>
조금 팔이 머리 쪽으로 좀 꼬여서 던지는 스타일이에요.
약간 좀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한 번도 못 봤고 가끔 머리 뒤통수를 제가 때리고 던지긴 해요.
예. 그 정도까지도.
투구 때는 아니지만 송구할 때는 급하면 이게 꼬여서.
예, 예.
근데 이제 조금 이 상황은 있지만 공을 조금 많이 앞으로 끌고 나와서 던지는 유형이라 항상 일정한 포인트에서 공을 던질 수 있는 폼이었지 않나라는 그 제 스스로 이제 평가를 하는 거고요.
그때 저렇게 많이 던지면 그 많은 사람들이 야, 저러고 언제까지 저 선수할 수 있을까 걱정도 좀 했었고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뭐 이닝 1위, 그죠?
예, 예.
예, 승 1위, 패 1위.
패가 152패인가 그랬고요.
패도 1위. 예.
210승에 152패인가 그랬고 2048개 삼진에 3003이닝.
예. 네, 맞습니다. 3000이닝 넘었죠.
예, 이렇게.
좀 오래 하셨다. 그죠? 진짜 뭐 그 최고령 오래 했어.
그러니까 최고령이잖아요. <laughs> 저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요, 사실이요.
진짜 오래 했어. 오래 했어.
근데 이제 아까도 FA 얘기했지만 34살에 FA 하면서 야구의 터닝 포인트가 됐었고요.
송진우 위원 하면 이제 바세린을 이야기를 안 할 수 없는데 뭐 바세린 그쪽에 뭐 CF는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
어?
맞아요.
바세린 이 CF 이거 들어올 만도 한데.
저 때 투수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그 선수가 대구 가서 prep을 하기 전에 앉아서 좀 뭐 주문을 외우는 게 있었어요. 루틴이다. 그 조성환 의원이랑 같이 했었죠. 그 루틴이다. 그래서 나도 경기 끝나면 항상 다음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바세린에다 글러브를 바르면서 근데 이제 오해 소지가 있었던 게 끈적끈적했던 느낌이 좋았다. 근데 던지는 게 아니라 바세린을 예전에는 다 발랐어요, 우리 선배들이. 근데 내가 해명하기도 어쨌든 지금은
글러브 오일 같은 것도 쓰기도 하는데 그죠?
그리고 우리 지금 그 일본 제품들이 잘 나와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구두약, 그 흰색으로 된 구두약이 있어요.
네.
그걸로도 청소를 했었고, 저 때는 뭐 또 옛날 얘기니까 그 오일들이 없었고, 근데 이제 끈적끈적했던 게 얘기했던 게 터진 것 같고, 아마 이게 방송 나가면 또 나올 거예요.
네. 그럼 뭐 묻히면 부정투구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건 맞잖아요. 이게 손에 묻고 던지면
근데 나만 한 게 아니라 모든 내야수도 그렇게 다 닦았고요.
닦고.
예, 닦고 하는 거죠. 지금도 이제 일본 선수들이, 일본은 흙으로 된 잔디들이 많아갖고 끝나면 다 그 오일로 닦는데, 공을 던지는데 사용한 게 아니라 글러브를 닦을 수 있는 오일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네. 그때 이제 보면 그렇게 닦다 보니까 끈적끈적한 게 공에 이렇게 묻어가지고 포수한테 공 받을 때 그 느낌이 좀 좋아서 아이 뭐 괜찮던데 이렇게 말해서 그 옆에 바로 부정투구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거죠. 예, 예, 그렇게 됐던 거죠.
이렇게까지 했. 네.
이제 그런 일은 없었고요. 예전에는 뭐 글러브 안에다도 넣고 또 촛농을 녹여서 글러브에 떨어뜨렸어요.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촛농이 떨어지면서 글러브가 예전에는 어쨌든 재질이 안 좋아서 흐물흐물해 갖고 좀 딱딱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 끈끈했다는 거에 대해서 부정투구 아니냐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일은 없었고, 뭐 모든 야구인들이 그렇게 썼던 거고요. 저는 연습 투구할 때는 로진을 안 발라요. 근데 경기 때는 이제 제구력을 좀 더 잡기 위해서 항상 로진을 매번 바르는데 끈끈하면 더 던지기 불편하죠.
노진을 오히려 바른다. 미끄러우니까. 바세린이 약간 미끌미끌한 느낌이 좀 있으니까.
예. 끈끈하죠. 이렇게 받으면 공이 짝짝해.
예.
근데 이게 경기 전에 캐치볼 하면 다 없어져요, 그게. 근데 뭐 그렇죠.
6년이 지나도 계속 남아 있어요.
예, 많이 남아요. 이제 광고 하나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예. 요즘 이제 뭐 선수들 보면 참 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요즘 선수들 또 아까 말씀하신 좀 뭐 라떼. 우리 때는 뭐 이렇게 예전에 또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줄임말을 많이 쓰네요.
예. 저 노력을 많이 합니다. 저는 줄임말 엄청 노력해요. 요즘 뭐 무조건 두 자로 줄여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얼마 전에 제가 그 올 시즌에도 김태형 감독께서도 잠깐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막 선수들 좋다는 거예요. 참 좋다. 근데 뭐 하드웨어도 얼마나 좋아진다. 근데 아니 뭐 대충 몇 개 던지고 와가지고 아이고 힘들어요. 그리고 뜨거운 널브러져 앉아가지고 있는 어린애들을 본다는 거예요. 아우 힘들어요 대충. 그 언제 그래서 성장하고 껍질을 깨냐는 거예요. 그런 노력이 왜 안 하는다. 이게 좀 그에 대한 불만도 이야기를 했었고 또한 뭐 선수 출신 단장님은 아니 뭐 투구수 제한 그런데 그거 전부 아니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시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제 선수하고의 소통 문제만 해결되면 충분히 선수들도 이해를 하는 부분이고요.
음. 음. 음.
무조건 던져라, 던져야 된다 이런 일방통행으로 얘기를 쌍방향으로 돼야 된다.
음. 네.
일방통행으로 얘기해서 선수가 이해를 못해서 그런 거고요. 최근 뭐 올해도 뭐 FA로다가 100억 막 60억 100억 나오잖아요. 모든 선수들이 꿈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야구를 잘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어요. 그래서 그렇죠.
선수마다 방법이 다르다? 음.
그리고 좀 투수들이 이제 많이 아끼려고 해요.
음.
세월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건데 조금 많이 던지는 거를 얘기해 주고 싶고요. 그 많이 던지는 이유를 선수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네. 네.
저 투구수 제한은 뭐 답이 없는 것 같고요. 그 미국 선수들이 들어오면서 저 부분에서 선수들이 미국 선수 얘기를 너무 따라가는 것 같아요. 미국은 매일 공을 던져요. 컨디셔닝 그 불펜 피칭은 안 하더라도 서서라도 자기가 던질 수 있는 변화구나 이런 거를 거의 하면서 우리가 뭐 150개, 100개, 뭐 200개 이런 거는 미국 선수들이 들어오면서 많이 완화가 된 것 같아요.
불펜 피칭? 네네. 네.
선수들이 조금 많이 던지면 부상이 온다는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저를 보면 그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
근데 아주 그 본인 빼고 나머지는 다 부상이 왔어요.
그렇죠. 이제 사람이니까.
그게 중요한 거지. 예.
근데 이제 그 좋은 폼과 유연성이 있으면 충분히 많이 던져도 부상에 방지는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또 안 던진다고 이게 뭐 그렇잖아요.
안 던진다고 무조건 건강하고 그런 건 아닌데.
예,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치면 2군이나 1군에 왔다 갔다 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laughs> 40살 넘게까지 해야 되는데 또 그렇기도 한데.
그러니까 이제 코치가 선수를 이해를 잘 시켜야죠.
예.
예, 그 선수 맞게 프로그램을 줘야 되고 정말 중요한 건 소통이라는 단어가 필요하고요.
네. 네.
저도 이제 선수들을 많이 가르쳤지만 많이 안 던지려고 해요. 많이, 많이 안 던지는 이유는 그리고 좀 많이 부족하죠.
요즘 선수들은 본인들도.
사실 신체하고 뭐 이런 건 좋아지다 보니까 구속은 좀 빨라지는데 어쨌든 부상 쪽에 대해서는 항상 누구나 수술할 수 있는 조건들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안타깝습니다. 예.
네. 한화 원클럽맨이시잖아요. 해설하신 거는 좀 아쉽죠. 해설 혹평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때 좀 아유 안 해.
난 뭐 살면서 한 번씩은 들어봐야죠. 예.
아, 여하튼 <laughs>
그것도 인생사의 경험이라고, 예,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해설만 안 했으면 벌써 감독 한번 할 수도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도 있었는데.
해설하고 감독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요?
아니 뭐 해설을 해서 아니 뭐 너무 우리 회장님에 대한 그 환상들이 많이 깨졌다는 그런 팬들이 꽤 계셨어요.
아, 그렇습니까?
이제 뭐
동의합니다. <laughs>
근데 오늘은 굉장히 좀 말씀을 잘 하시는데 지금은 또 해설하시면 더 잘하실 것 같은데 약간.
아, 근데 그 뭐 변명도 있고요.
예.
여러 가지 뭐 부족한 거는 사실이고 선수들에 대한 지적이나 선수 실수했을 때 이 말하는 게 좀 많이 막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선수를 했기 때문에 풀어서 얘기하는 거 이런 게 조금 부족하지 않나 생각이 들었고 좋은 경험이라 생각해요.
음. 음. 네. 아이 그럼요.
뭐 인생 살면서 항상 뭐 단맛만 볼 수 없는 거고 아, 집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죠, 뭐 저보다.
맞습니다.
<laughs> 예.
집에서.
근데 뭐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한화 이글스 이야기를 조금 한번 해보면요.
아, 저한테요?
네. 한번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 뭐 좀 밖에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아니 뭐
근데 누구보다 또 한화에 오래 계셨고 하니까 한화는 왜 이렇게 육성이 안 될까요? 감독님도 한화 코치도 있었지 않습니까?
저도 뭐 그 안에 있었는데 뭐 예.
같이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예. 그래서 나왔잖아요. 예.
그래서 예.
아, 저거는 이제 그 스카우트 뭐 모든 사람이 책임이죠.
네.
모든 사람 책임인데 그 전면 드래프트가 없었기 때문에 좀 손해를 본 것 같고요.
그렇죠. 약간 좀 팜 자체가 좀 차이가 있다.
예, 예. 왜냐면 그래서 서울 쪽의 팀들이 많은 혜택을 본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뭐 개인적인 사견이라는 걸 전제에 깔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근데 맞습니다. 전면 드래프트 원하는 게 저기 비수도권이고 수도권은 싫다 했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두산하고 LG하고 키움이 혜택을 많이 본 것 같고요.
네.
그러고 나서 부산이나 광주 쪽에는 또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와요. 충청도는 뭐 북일고등학교가 조금 예전에는 잘 나갔었는데 요즘에 조금 부진한 게 어쨌든 스카우트에서 좀 좋은 선수를 데려오지 못한 것 같고 하위팀을 계속하면서 또 손해를 본 게 갑자기 NC가 창단을 하고 그 다음에 KT가 하면서 우선 지명이 또 다 그쪽으로 넘어간 게 4번이잖아요.
신생팀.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좋은 선수를 또 가져올 수 없는 구조가 됐었고. 그래서 제가 올해 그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너무 코치들 몰아붙이지 말라고. 코치들이 뭐 철밥통이니 일을 안 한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너무 슬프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슬프다.
최선을 다해서 했지만 책임은 뭐 우리가 뭐 책임진다는 거는 뭐 구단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나와서 또 한화가 또 잘 되는 것도 아닌 거고. 그 크게 보면 앞으로 뭐 한화가 좀 더 긍정적으로 항상 포스트시즌에 진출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려면 모두 힘을 합해야 돼요. 어쨌든 조금 어떻게 하면 팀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까 머리를 맞대야지 서로 뭐 내보내고 뭐 한다고 이게 되는 일이 아니고요. 다 뭐 내보냈다고 그래서 올해 또 성적 거뒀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여기서 그만둔 코치가 저쪽 팀 가서 그쪽 팀에서 또 우승하는 코치가 되는 거고. 예. 물론 뭐 많은 시간 동안 성적이 없다 보니까 당연히 책임지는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거고. 코치에 대한 책임은 당연히 짓는데 너무 코치 쪽에 비중을 많이 두면 너무 슬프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한화는 뭐 코칭 능력, 뭐 그다음에 뭐 선수들의 스카우트, 그다음에 또 육성의 시스템이라든지 이 부분, 그리고 또 외부 FA라든지 아니면 또 다르게 전력 보강을 할 수 있는 구단의 의지, 이것도 굉장히 약하다. 그냥 모든 게 총체적 난국이다. 총체적 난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근데 FA는 뭐 지난해부터 수베로 감독 오면서 리빌딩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FA 안 하는 거는 뭐 구단 생각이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네. 네.
예, 그런 팬들이 좀 더 기다려야 된다고 보고요.
언제까지?
리빌딩을 아니 어쨌든 수베로 감독은 리빌딩 한다고 데리고 왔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꼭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거고요.
언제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좀 전에 뭐 육성의 실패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한화의 육성은 잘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자체는. 그러니까 서산으로 가면서 그 전에 이제 용전동에 있을 때는 사실 뭐 그 메인 구장도 없었고 시스템 자체가 뭐 부족하다는 걸 인정을 하지만 지금 서산 야구장에 실내 연습장도 잘 돼 있고 야구장 두 면에 서브장 하나 있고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뭐 얘기 들어보면 웨이트장을 또 한 면을 늘려서 선수들이 좀 더 훈련할 수 있게끔 보강을 해주고.
제가 말씀드린 게 그냥 시설적인 어떤 시스템 투자보다 뭔가 선수들의 기량이 좀 성장하면서 발전하면서 1군에 착착 올라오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laughs> 이야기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스카우트 단계에서 코치 단계까지 이게 뭐 다 책임이죠. 다 책임인데 일단 올해 좋은 투수 2명을 또 스카우트 했고요.
네, 네. 네.
올해 또 11을 해서 내년에 또 전체 1번을 뽑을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한 2, 3년 정도만 되면 어느 정도 승부를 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올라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때 만약에 좋은 FA가 있으면 그때 FA를 영입을 하면 극대화가 돼서 조금 좋아지면서 그 이후에 이제 뭐 하나도 계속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렇죠.
시간은 좀 더 필요해야 되지 않나.
성적을 내기까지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군요.
예. 예, 지금 선수 구성으로는 뭐 투수, 예, 이제 외국인 투수 잘 했고요.
네. 쉽지가 않다.
뭐 김민우 선수 올해 잘했지만 내년에 한 번 더 봐야 되고요. 1년 갖고는 우리가 확인할 수 없는 거니까 이제 좋아지는 상황이라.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제 김범 선수가 조금 활약이 돼야 되는데 잘하고는 있지만 항상 방어율이 보면 5점대예요. 그래서 중요할 때 김범 선수가 막아주는 것도 있지만 거기서 무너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구력 보완 좀 필요하고, 내야는 뭐 하주석, 정은원 올해 예.
노시환, 네.
그리고 외야가 좀 많이 부족하죠.
김태현 그래도 네. 네.
예. 예전에 뭐 한참 잘할 때는 뭐 송지만, 이영호, 데이비스 전부 3할 2, 3푼 이상이었거든요. 외야는 사실 타격이 좋아야 되는데 한 사람 정도는 뭐 2할 때 있어도 두 포지션 정도는 3할 정도는 있어야 팀이 좀 파괴력이 생기는데, 내야는 수비가 중요하지만 외야는 수비보다는 공격력 위주로 많이 구성을 하는 거니까 예, 그 부분에서 조금 더 보강이 있어야 되지 않나.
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뭐 오늘 우리 송진우 감독님 모시고 요런저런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옛날 이야기도 좀 하고 라떼 이야기도 좀 해보고 또 한화 이야기도 좀 해보고 했는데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